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정성으로 관리되었고 차를 좋아하는 분께서 탔던 차량입니다. 신차급이며 지금 바로 뽑은 차량처럼 모든 상태 최고입니다. 캐스퍼의 필수 패키지인 캐스퍼 액티브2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터보 엔진과 터보 외장 패키지가 추가됩니다. 2022년 2월 출고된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제 고작 11,100km대, 당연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카프렌즈 자체 홈페이지에서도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캐스퍼를 살펴보겠습니다. 캐스퍼의 메인 색상인 톰보이 카키입니다. 캐스퍼 하면 바로 이 색상이 떠오를 정도로 인기가 많은 컬러입니다. 외장관리 당연히 잘 되어 있으며 기스 하나 없을 정도로 최상급입니다. 인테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랙 컬러에 라이트 그레이 투톤 컬러를 넣었습니다. 스티치는 오렌지입니다. 시트와 내장 상태 A급이며 이염이나 기스도 없습니다. 캐스퍼 인스퍼레이션에는 기본 옵션이 충분히 많이 들어갑니다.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종 안전에 대한 충돌 방지나 후측방 등 모든 옵션이 다 기본이고요. 블루링크의 순정 내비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도 있어서 반자율 주행도 됩니다. 그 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등 필요한 기능 다 들어갑니다. 인스퍼레이션에서만 가능한 2열 슬라이딩 리클라이닝 시트가 있어서 트렁크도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엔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입니다. 풀옵션이라 더 이상 추가할 것도 없을 정도로 모든 게 풍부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만 킬로대의 신차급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 지금 카프렌즈에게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